사랑과 용서, 희생과 자유. 사람을 사람답게 하는 보편적 가치들이 혁명의 시대를 살아가는 민중들의 사연과 어우러져 시간을 초월한 여운을 전합니다. 이천십오 년 재연 이후 팔 년 만에 돌아온 뮤지컬 레미제라블이 이달 대구를 찾아옵니다.
사랑이라는 그런 주제가 정말 큰 것 같고요.
어, 오케스트라에서 뿜어내는 그 음악적인 움직임이라든지 감정의 어, 다이나믹을 관객분들이 굉장히 직접적으로 좀 느끼실 수 있고,
시대를 뛰어넘은 위대한 명작의 감동, 뮤지컬 레미제라블을 만나봅니다. 빅토르 위고의 원작 소설을 바탕으로 한 뮤지컬 레미제라블. 천구백팔십오 년 영국 초연 이래 세계 사 대 뮤지컬 중 하나로 손꼽히며 사랑받아왔는데요. 프랑스 대혁명 직후에도 여전한 불평등과 가난을 겪는 비참한 군중들의 삶을 조명한 이야기입니다.
내일 또 다른 날 또 다른 운명이 이 길은 끝이 없는 가시밭.
시대를 가리지 않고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인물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극입니다. 그 안에 용서도 있고 뭐 배신도 있고 어, 이기적인 모습도 있고 세월이 지나도 변하지 않는 음악의 힘이 있습니다. 정말 잘 쓴 음악들, 어, 명곡들이 많이 나오니까요. 그래서 변하지 않고 많은 관객들이 끊임없이 찾아오시는 거라고 생각합니다.
레미제라블은 지난 이천십삼 년 국내 무대에 첫 선을 보인 이후 드디어 팔 년 만인 지난해 세 번째 시즌으로 돌아왔는데요. 관객들의 오랜 기다림을 채워줄 역대급 캐스팅과 함께 부산과 서울에 이어 올봄 대구에서 피날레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
장발장이 한 십구 년에서 이십 년 정도의 시간을 그 흐르게 돼요, 무대 위에서. 그 시간의 흐름에 맞춰서 이제 늙어가는 모습이라든지 아니면 어, 어떠한 인물로 바뀌었는가라는 거에 대한 표현을 연습 때 좀 많이 연구하고 노력을 했고, 그리고 후반부에 이제 죽음을 앞두고 이제 코젯에게 작별 인사를 할 때나 이럴 때는 이제 좀 목소리 톤적으로 좀 나이를 표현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해서 그쪽에 좀 초점을 맞춰서 연기를 하고 있습니다.
판틴의 딸이자 장발장의 딸 역할이고요. 이 아이가 그 순간순간에 가지는 그 감정에 대해서 더 집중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사춘기 소녀다 보니까 굉장히 많은 생각들과 그런 감정들이 오가는 시기여서 그렇게 많이 변하는 그 생각들을 좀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.
뮤지컬 레미제라블이 오랜 시간 명작 중의 명작으로 불리는 이유, 인물의 서사를 고스란히 담아낸 웅장하고 아름다운 음악들입니다.
오시면 아시겠지만 그 음악을 들으시면 생각보다 더 많은 익숙한 곡을 만나게 되실 거예요. 그래서 훨씬 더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고.
배우 한 명 한 명이 되게 중요하고 매력이 있어야 하는 작품이기 때문에 이제 메인으로 보는 그런 씬들 외에 이제 다 다른 곳에서도 각자 생활하고 살아있고 이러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좀 넓게 보시면 되게 재밌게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
바라던 인생 이건가. 북소리 되어 울릴 때 내일이 열려 밝은 아침이 오리라. 날 대신
브리몸은 일단 그 코젯의 사랑인 마리우스를 어, 이 험난한 전투 속에서 다치지 않고 무사히 돌아가게 해달라는 장발장의 염원이 담겨 있는 곡이고요. 작품에 등장하는 전체 곡을 통틀어서 가장 조용한 곡이기도 합니다. 네. 그래서 짧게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. 내 주여 나의 주여 제 기도 들어주시옵기 어리고 연약한 겁먹은 청춘을.
인생의 첫 용서를 경험하고 새 삶을 살아가는 장발장의 여정에 등장하는 다양한 인간 군상을 통해 뮤지컬 레미제라블은 시대를 불문하고 세상을 변화시키는 힘이 어디에 있는지 묻습니다.
뭔가 누군가를 좀 이렇게 사랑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는 작품이었으면 좋겠어요. 누구를 사랑할 수 있다면은 사랑해라. 약간 그런 것 같아요. 그게 자기 자신을 포함한 다른 사람 혹은 나라 그런 것들을 누군가 사랑할 수 있다면 그게 저희 공연에서 가장 좋은 영향을 주지 않았나 싶습니다.
무대와 음악, 배우의 열연이 만든 백오십 분의 감동. 무대 밖에서도 관객들은 세월에 빛바래지 않은 명작의 진한 여운을 이어갑니다.
대구의 딸 이상아가 레미제라블 대구로 찾아왔습니다. <laughs> 예, 꼭 오셔서 응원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고요.
저희의 이런 그 항해라 그러나요? <laughs> 그건 아직 끝나지 않았기 때문에 저희가 대구에서 이 막판 스퍼트라는 게 어떤 건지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
정말 이 기회 놓치지 말고 공연 꼭 레미제라블 찾아와 주셔서 왜 레미제라블인가 예, 느껴주셨으면 좋겠고 이 서사가 주는 여러 가지의 감정을 많이 받아가셨으면 좋겠어요. 예, 저희 열심히 준비해서 갈 테니까 꼭 찾아와 주십시오.
위대한 포용과 사랑의 경험은 한 사람의 인생을 그리고 많은 이의 미래를 변화시킵니다. 내일의 희망과 인간의 가치는 결국 인간이 만들어낸다는 단단한 외침. 뮤지컬 레미제라블이었습니다.